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연락 없던 친구들이 갑자기 단체 채팅방에 초대됐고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추억팔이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엔 그냥 무시하려고 했어요. 솔직히 바쁘게 사느라 고등학교 친구들이 그립지도 않았고 딱히 보고 싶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어느 날 그러더군요. 여보, 나도 동창 모임 생겼어. 다음 주에 모이기로 했어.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요즘 사람들 에스엔에스로 다시 엮이는 경우도 많고 아내도 꽤 사교적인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이후 아내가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퇴근하고 오면 늘 피곤해 보였고 주말엔 대충 트레이닝복 입고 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외출할 때마다 정장을 입는 겁니다. 머리는 고데기로 말고 향수도 제가 싫어하던 진한 걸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부터 뭔가 불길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직감이 이상하게 날카롭게 반응하더라고요. 뭔가 있다, 뭔가 숨긴다. 이건 그냥 동창 모임이 아니다 싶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넘어가려 했습니다. 괜히 의심했다가 제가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외출 후 늦게 들어왔고 술을 마셨다는 핑계를 대며 얼버무렸습니다. 그런데 입고 온 옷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처음 나갈 때 입었던 치마가 아닌 다른 원피스를 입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걸 보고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누구 옷이지? 왜 갈아입었지? 설마 옷까지 준비해둔 건가? 머릿속이 뒤죽박죽이 됐습니다. 다음 날 저는 아내 몰래 그 단체 채팅방을 확인했습니다. 아내가 자주 보는 노트북에서 로그인된 계정으로 몰래 들어간 겁니다. 거기엔 사진이 있었습니다. 동창 모임 사진. 모두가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바로 거기에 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름도 정확히 기억났습니다. 강도윤. 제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친구. 이십 대 초반까지도 자주 어울렸던 친구였죠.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왜 그가 아내 옆에 있는 거지? 왜 둘이 유독 다정하게 붙어 있는 건가? 저는 그 순간부터 확신했습니다. 이 둘 뭔가 있다. 머릿속이 아찔했습니다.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그나마 덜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놈은 제 결혼식에도 왔었습니다. 축의금도 냈고 사진도 같이 찍었습니다. 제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제 아내와 저렇게 다정하게 찍힌 사진에 웃고 있었다는 게 저는 그 순간 뭔가 안에서 뚝 끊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부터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제 상태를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요즘 왜 그래? 예민해졌네. 그 한마디로 끝이었습니다. 저에겐 아무 관심도 없고 감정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사랑했던 여자가 저 친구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하지 못했어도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느낌이 그랬습니다. 말투가 달라졌고 시선이 흔들렸고 웃음의 온도가 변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쯤 지나고 저는 일부러 아내 앞에서 동창 모임 얘기를 꺼냈습니다. 반응을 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내는 평소보다 더 밝은 얼굴로 요즘은 그런 거 안 해. 다들 바빠서 그냥 카톡만 해. 라고 말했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불과 이틀 전에도 모임 사진이 올라왔고 장소는 강남의 고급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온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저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그 모습에서 저는 진짜 싸늘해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확인해야겠다. 이대로는 못 참겠다. 그래서 아내가 외출한 날 몰래 옷장 안쪽에 숨겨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아주 예전에 사용하던 공기계였습니다. 위치 추적용 앱을 몰래 설치해두기 위해서였습니다. 위치 추적 앱을 심고 핸드폰을 아내의 차 뒷좌석 밑에 슬쩍 밀어 넣었습니다. 완벽하게 숨겨져 있어서 아내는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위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카페, 그 다음엔 식당, 그리고 마지막엔 모텔 거리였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니길 바랐습니다. 진짜로 아닐 수도 있겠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가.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도 저는 발을 덜덜 떨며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텔에 두 시간이나 있었습니다.
두 시간이면 충분하죠. 두 시간이나. 아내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음날 돌아왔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차 안에 제가 넣은 핸드폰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위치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모텔 이름과 위치가 고스란히 찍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아내와 농담을 주고받지도 않았고 식탁에 마주 앉아도 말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짜증을 냈습니다. 왜 이렇게 분위기를 망쳐? 무슨 일 있어? 그 말을 듣고 저는 진짜 이 악물었습니다. 들킨 걸 모르고 저렇게 당당할 수가 있을까? 그런 태도조차 얄밉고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사람이 이토록 뻔뻔할 수 있나 싶었습니다. 내 친구랑 바람이 나면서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나를 쳐다보는 그 눈빛. 저는 그날부터 아내를 더 이상 사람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감정을 내지 않았습니다. 참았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모든 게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요. 저는 철저하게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감정을 싸매고 증거를 쌓고 완전히 확실해졌을 때 한 방에 치고 나갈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는 아내의 통화 기록과 메시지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새 핸드폰을 하나 개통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 설정을 바꿨습니다. 모든 기기 접속 기록을 볼 수 있도록 로그 기능을 켰고 아내의 휴대폰 아이피를 따로 기록해서 활동 패턴을 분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내가 자주 쓰는 노트북의 브라우저를 체크했습니다. 거기에 최근 방문 기록이 남아 있었는데 그곳엔 아주 익숙한 주소들이 있었습니다. 모텔 예약 사이트, 특정 카페의 위치, 주차 가능한 조용한 레스토랑. 저는 그걸 보며 아내의 하루 일과를 정리해 나갔습니다. 아내가 자주 가는 시간, 위치, 머무는 시간, 너무나 상세하고 일관됐습니다. 심지어 저는 캘린더 앱에서 예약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고 경악했습니다. 날짜 옆에 적힌 메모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열 시, 도윤 오 층 방. 저는 그 순간 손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도윤, 제 친구, 그 인간의 이름이 너무나 당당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감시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초소형 렌즈였습니다. 평소 아내가 사용하는 차량 대시보드 아래쪽에 설치했고 거기서 녹화된 영상은 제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업로드 되도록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그 영상이 찍혔습니다.
아내가 조수석에 누군가를 태웠습니다. 얼굴은 선글라스와 마스크에 가려져 있었지만 몸짓과 목소리, 걸음걸이. 저는 그게 누군지 단박에 알 수 있었습니다. 도윤이었습니다. 그 인간 특유의 비웃는 말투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요즘 너 진짜 대담해졌네. 너무 들키고 싶은 거 아냐? 그 말이 제 귀에 들어왔을 때 저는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저한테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면서 뒤에서는 이렇게 대놓고 비웃고 있었다는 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어요. 아내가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이 집. 우리 집에서 도윤과 주고받은 영상통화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벽지, 식탁, 소파, 그 영상통화 배경에 전부 우리 집이 나왔습니다. 제가 회사 간 사이에 그 인간이 우리 집에 들어온 겁니다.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제 침대에서 통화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거기까지는 절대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집에 있는 모든 가전기기의 기록을 뒤졌습니다. 공기청정기, 냉장고, 조명 시스템, 우리 집은 부분적으로 스마트홈이었기 때문에 기기 작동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없던 날 정오부터 세 시까지 집 안 조명이 켜져 있었고 평소 사용하지 않던 침실 공기청정기가 가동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누가 집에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미쳐버릴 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완전히 조롱하고 깔보고 속이면서 우리 집 안방까지 더럽혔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자존심이고 뭐고 다 박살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술을 들이부었습니다. 평소 잘 안 마시던 위스키를 꺼내놓고 혼자 원샷을 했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이대로 당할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나를 짓밟고도 무사할 수는 없다. 그 다음날 저는 연차를 냈습니다. 하루 종일 복수 계획을 짰습니다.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법무법인이었습니다. 이혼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건 그냥 단순한 이혼이 아닙니다. 끝까지 갈 겁니다. 변호사에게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보여줬습니다. 사진, 영상, 통화기록, 메시지 캡처, 위치 기록, 심지어 스마트홈 사용 로그까지. 변호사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이 정도면 완벽하네요. 아내뿐 아니라 상간자한테도 충분히 소송 가능합니다. 저는 바로 위자료 청구와 상간자 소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소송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제 감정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이건 이제 사랑이나 결혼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철저한 배신에 대한 복수, 인생을 망가뜨린 인간들에 대한 응징이었습니다. 변호사는 아내에게 이혼 소장을 보낼 준비를 하면서도 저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정서적으로 흔들리지 마세요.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나올수록 우리는 유리해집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저를 다잡아줬습니다. 저는 전처럼 흔들리지 않았고 이제는 증거가 말하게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도윤에 대한 대응도 필요했습니다. 그 인간은 저에게 친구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저에 대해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아내에게 접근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도윤의 회사까지 추적했습니다. 그 인간은 중견 아이티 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이름만 말해도 아는 회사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과 태그로 근무지 위치와 동료 관계도까지 파악했습니다. 저는 그 회사의 인사팀 메일 주소를 알아냈고 사내 익명 제보 시스템도 확인했습니다. 회사 윤리 강령 위반에 해당하는 내용, 직원의 사적 행동이 회사 이미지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 내부 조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도윤의 사내 익명 제보창의 내용과 증거 일부를 올렸습니다. 사진, 메신저 대화 일부. 그가 기혼 여성과 사적인 만남을 지속적으로 가졌다는 명확한 정황. 이름을 쓰지 않았지만 누가 봐도 본인임을 알 수 있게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다렸습니다. 며칠 후 아내가 갑자기 전보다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저를 힐끔거리며 말투가 바뀌었고 괜히 선물도 사오고 집안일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이미 들킨 줄 눈치챈 걸까 아니면 도윤 쪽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나. 바로 그 다음 날 도윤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번호였습니다. 할 말 있다. 잠깐 볼 수 있을까? 저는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놈이 이제 와서 뭘 하려고 이러는 거지. 저는 일부러 시간을 미뤘습니다. 바쁘다. 무슨 일인데? 그렇게 쏘아붙이자 도윤이 그제야 자세히 털어놨습니다. 회사 쪽에서 연락 왔다. 내부 조사 들어간다고. 누가 신고했대? 너지?
이 말에 저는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들통난 거구나. 이제 시작일 뿐이야. 하지만 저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는 내가 알 바 아니다. 그 말 한마디로 끝냈습니다. 도윤은 초조해졌는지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보자고. 저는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도윤의 에스엔에스는 비공개로 전환됐고 동창 모임 단톡방에서도 조용히 나갔습니다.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고 눈치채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내에게 이혼 소장이 도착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일부러 평소보다 일찍 귀가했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아내가 묻더군요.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있었지. 내 앞으로 소장 하나 갔을 거야. 그 말을 듣자마자 아내는 얼굴이 사색이 됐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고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그게 뭐야? 소장이라니 무슨 소리야? 저는 봉투 하나를 꺼내 아내 앞에 던졌습니다. 그 안에는 모든 증거가 담긴 인쇄물이 들어있었습니다. 위치 기록, 영상, 통화 내역, 카카오톡 캡처, 도윤과 함께 찍힌 사진들, 그리고 제가 정리한 타임라인 문서까지. 아내는 서류를 넘기다가 손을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입술은 파르르 떨렸습니다. 말문이 막혔는지 한참을 아무 말도 못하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렇게 둔해 보였어? 바보처럼 아무것도 모를 것 같았어? 그 말에 아내는 고개를 떨군 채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 사람은 그냥 잠깐 감정이 흔들린 거였어. 그 순간 저는 참았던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책상을 쾅 내려쳤습니다. 감정이 흔들렸다고. 그 흔들림이 몇 달이 넘도록 지속됐고 그동안 내 인생은 조롱당했는데 그게 흔들림이었다고. 저는 소리를 지르지도 않았습니다. 차갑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변명 필요 없어. 변호사가 다 정리했어. 법적으로 끝까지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내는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엉엉 울며 매달렸습니다. 한 번만 봐줘. 그 사람하고 다 끝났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저는 비웃었습니다. 다시 시작? 다시 시작은 내가 우리 집 침대에 그 인간 데리고 오기 전에 끝났어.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 인간도 곧 연락받을 거야. 직장에서도 조사 중이더라. 너도 각오해. 위자료 청구, 상간자 소송 다 준비돼 있으니까. 아내는 주저앉아 울기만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도 저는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제 감정은 완전히 죽었습니다. 아내에게 이혼 소장이 전달된 이후 며칠 동안 집안 분위기는 숨막히도록 조용했습니다. 아내는 평소처럼 아침밥을 차리는 척했지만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행동 하나하나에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다고 제가 마음이 약해질 줄 알았던 걸까요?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결정했고 되돌릴 생각은 단 일도 없었습니다. 그 주 금요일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아내는 소장을 받고도 정식 대응을 하지 않았고 도윤 쪽은 답변서를 미루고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시간 끌면 끌수록 상대방한테 불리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 시작이지. 변호사는 상간자 소송도 동시에 진행 중이라고 했고 도윤에게는 이미 내용 증명이 발송됐다고 했습니다. 도윤은 소장을 받고 연락을 했습니다. 변호사가 대신 받아줬고 그쪽은 합의로 끝내면 안 되냐며 애원하듯 말하더랍니다. 합의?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그 인간의 직장을 무너뜨리고 평판을 망가뜨리고 삶을 뒤집어 엎을 생각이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도윤이 다니는 회사 앞에 찾아갔습니다. 일부러 퇴근 시간을 노렸습니다. 회색 양복에 핸드백을 든 도윤이 건물에서 나오는 걸 봤습니다. 저는 차 안에서 그 모습을 뚫어지게 지켜봤습니다. 도윤은 눈치를 보는 듯 고개를 두리번거렸고 얼굴엔 초조함이 가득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묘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이제야 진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아내는 결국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그런데 그쪽 변호사가 저희 쪽으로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합의금 조정이 가능하겠습니까? 협의 이혼으로 정리하고 싶어 합니다. 협의 이혼? 웃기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그쪽에서 먼저 가정을 버리고 기만한 사람이 협의를 말하는 겁니까? 이건 파탄에 대한 책임을 묻는 소송입니다. 그리고 저는 피부샵 명의에 대해 정리를 요청했습니다.
그 가게는 처음 시작할 때 제 돈으로 차렸고 아내 명의가 절반 들어가 있던 상태였습니다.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불륜 증거가 이 정도면 피부샵 전부를 가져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실제 운영자가 남편이고 자본도 남편이라면 분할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저는 서류를 정리했고 사업자 등록증, 세금 계산서, 카드 거래 내역 전부 제출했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준비했습니다. 그 순간만을 위해 몇 주를 참아왔으니까요. 그 다음 주 드디어 재판 일정이 잡혔습니다. 법원에서 지정한 첫 신문일. 저는 양복을 단정히 차려입고 출석했습니다. 그 자리에 도윤은 나오지 않았고 아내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마주보지 않았습니다. 쳐다볼 가치도 없었습니다. 판사는 말했습니다. 불륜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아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고개를 떨군 채 눈물만 흘렸습니다. 판사는 서류를 넘기며 다시 말했습니다. 피해자 측이 제출한 자료는 매우 상세하고 명확합니다. 이혼 사유로 충분합니다. 그날로 이혼은 기정사실이 됐습니다. 위자료는 남편이 청구한 전액이 그대로 인정됐습니다. 사천만 원. 그리고 상간자 도윤에게도 추가로 육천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가 진행됐습니다. 도윤은 그 돈이 없었습니다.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제발 합의 좀 하자. 돈이 없다고. 저는 말했습니다. 그럼 대출받아. 내가 무너뜨린 가정의 값이야. 그 후 도윤은 신용대출을 신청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의 회사에도 제가 보낸 증거자료가 전달돼 있었고 평판은 바닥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회사에서도 조사 대상이 되었고 내부 규정 위반으로 감봉과 승진 배제가 확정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제야 그는 다시 한번 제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 인생이 끝났어. 제발 이쯤에서 멈춰줘. 그 문장을 보며 저는 아무런 동정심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통쾌했습니다. 이런 결과를 예상 못했겠지. 착하게 사는 사람을 우습게 봤던 대가를 받아라. 한편 아내는 이혼이 확정되자 부모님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집도 가게도 재산도 전부 저에게 넘기고 손에 쥔 건 가방 하나뿐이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생활비로 아내 통장에 입금해줬던 돈까지 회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아내는 더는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집을 리모델링했습니다. 집 안 모든 흔적을 다 없앴습니다. 소파, 침대, 커튼, 조명, 아내가 손댔던 물건은 단 하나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새 가구로 채운 새 공간에서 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수는 단순히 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도윤의 동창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하나하나에게 익명으로 그가 한 짓을 알렸습니다. 동창회 단체방에도 누군가 캡처를 올렸더군요. 도윤이 그놈 결국 저랬네. 얼굴에 철판 깔았구나. 그 후 도윤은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탔습니다. 에스엔에스도 폐쇄했고 회사 내에서 격리되다시피 생활하며 정신과 상담까지 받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아내는 더 심각했습니다. 부모님 집에서 한동안 칩거 생활을 하다 결국엔 근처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모든 일이 끝났을 때 저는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혼자는 결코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했습니다. 평화로웠습니다. 더는 의심하지 않아도 됐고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습니다. 무엇보다 제 자신을 속이지 않아도 된다는 게 가장 컸습니다. 도윤의 메시지를 받으며 치가 떨리던 순간, 그리고 아내가 울며 매달리던 모습까지 저는 하나하나 머릿속에서 필름처럼 돌려보았습니다. 그 모든 기억이 이젠 슬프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나간 기록, 끝난 드라마였습니다. 이혼 소송이 끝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저는 법원에서 공식적으로 재산 분할 판결문을 받았습니다. 피부샵 백 퍼센트 제 명의, 아내 명의로 된 공동예금 해지 및 전액 회수, 집 소유권 변경 완료. 모든 법적 절차가 깔끔하게 정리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도윤 쪽은 법원에서 정해준 육천만 원 배상금을 일시불로 지급하지 못했고 결국 분할 상환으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매달 백삼십만 원씩 갚아야 했습니다. 그것도 사 년 넘게 말입니다. 도윤은 결국 부모님께 손을 벌렸고 그 일로 가족 사이가 크게 틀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내는 계속 연락을 시도했지만 저는 전부 무시했습니다. 편지를 쓰고 메일을 보내고 지인을 통해서까지 접근하려 했지만 단 한 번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감정은 이미 죽었기 때문입니다. 동정도 미련도 애정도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이 일에 대해 굳이 떠벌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까운 동료 몇몇에게만 털어놨고 그들은 놀람과 동시에 한결같이 말했습니다. 형 진짜 잘했어요. 그렇게까지 철저히 할 줄은 몰랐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내심 웃음이 났습니다. 누구보다 온순했던 제가 이런 복수를 완성했다는 사실이 스스로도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 저는 이사를 했습니다. 새 아파트, 새 가구, 새 번호 모든 것을 새롭게 정리했습니다. 벽에 걸린 시계조차도 새 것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혼자 맥주 한 캔을 따고 창밖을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 끝났구나. 나는 살아남았고 그들은 망가졌어. 그 말이 입 밖으로 새어나왔을 때 묘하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저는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더는 속지 않을 자신이 있었고 제 감정을 외면하지 않을 용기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다시는 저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둘에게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세상엔 참아주는 사람과 당하는 사람이 같은 게 아니라는 걸. 나를 속이고 무너뜨린 대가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게 제 인생의 마지막 사랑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그 사랑이 얼마나 잔인하게 배신당했는지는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받게 만든 복수 또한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그들의 인생에서 한 사람을 완전히 잘못 건드렸다는 걸 평생 기억하게 만들었으니까요.